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십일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먼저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디모데 소년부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학교에서 새로 이 학기가 시작되었는데 어, 잘 보냈는지 궁금해요. 몇 명의 친구들은 교회 가을 특별 새벽 기도에도 참석해서 어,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우리 여름 방학 동안에 코로나 사 단계로 인해서 교회 많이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제 어, 방학, 학교 방학도 끝났으니까 우리 친구들 더 많이 영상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현장 예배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멋진 구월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님의 기도, 주기도를 배우고 있는데요. 우리 지난주에 배운 거 기억하나요? 주기도의 내용에는 하나님께 구해라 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땅에 있는 우리를 위한 기도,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인데, 저 멀리 어디 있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먼저 기도하라 하는 것이 주기도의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이라 그랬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삼 주 동안은 땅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구하는 세 가지 기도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 첫 번째 기도가 뭐냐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땅에 사는 우리를 위한 첫 번째 기도예요. 이 기도의 내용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느냐 하면은, 첫째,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배울 수 있고요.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배울 수 있고요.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하는 것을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내용 중에서 우리가 먼저 봐야 될 핵심은 뭐냐면 양식이라는 거예요. 양식. 양식이 뭐예요? 어, 맞죠? 우리 친구들이 먹는 거를 말합니다. 우리는 몸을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이 땅을 살아가는데 몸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먹는 거, 맛있는 거, 양식, 이 먹을 거에 대한 기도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너무나 잘 아시고, 먹을 것이 필요하고 마실 것이 필요하고 입을 것이 필요하고 집이 필요하고 집에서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일상용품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양식을 하나님 앞에 구하라 라고 가르쳐 주셔요. 그리고 눈에 보이 우리가 이 몸을 위한 것뿐 아니라 우리 정신을 위한 이 세상을 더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는 필요한 것들도 이 양식이란 말 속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 영혼을 위한 양식도 필요하다. 우리 몸을 위한 양식, 우리 정신을 위한 양식, 우리 영혼을 위한 양식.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누가 아셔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성경에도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나와요. 언제부터 나오냐? 천지 창조부터 나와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먼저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먹을 거, 살 집, 하나님과의 말씀, 또 에덴 동산에 있는 동물들을 돌볼 수 있는 일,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일용할 양식으로 준비하고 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광야 생활을 할 때는 어, 일을 통해서 이 먹을 거 입을 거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십 년 동안은 특별한 양식으로 주셨죠. 진짜 하늘에서 고기가 떨어지고 먹을 양식이 떨어졌어요. 이건 뭘까요? 아침마다 천막 밖에 나가서 거두어서 먹도록 한 만나가 하나님이 주신 일용할 양식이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세례받고 난 다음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았잖아요. 세 가지 시험 배웠죠. 첫 번째 시험이 뭐였어요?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왜? 사, 사탄도 먹는 게 제일 절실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첫 번째 시험이 이 돌로 떡이 되게 하라라는 시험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그림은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성경 공부 마친 다음에 분반활동 시간에 만들어 볼 오병이어 도시락. 어떤 소년의 도시락으로 몇 명을 먹였어요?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나 남게 한 그 이야기 속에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한 걸 아셨기 때문에 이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먹을 것, 하루 종일 굶은 사람들은 먹을 것이 필요하다. 우선 그것을 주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기 때문에 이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세요. 입을 것 주세요. 집을 주세요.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공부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일을 주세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주세요. 이 모든 양식은 누가 주신다는 믿음의 고백일까요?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지 이 기도를 드리는. 믿음 없는 사람은 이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강조한 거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를 먼저 하는 우리가 되자라는 걸 강조했는데 오늘 그 앞에까지 읽어보니까 어떤 말씀이 나와요? 오늘 배우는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에 걱정하지 말고 아버지한테 당당하게 구하라는 거예요. 왜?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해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읽었던 오병이어 말씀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땅에서는 먹으면 또 배고프고 마시면 또 목마르고 가져도 또 부족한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시지만 더 좋은 거, 영원히 배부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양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영원한 생명의 떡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고 그 양식을, 그 말씀의 양식을 먹으며 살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면서 매일의 양식을 먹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기도에서 두 번째로 배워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할 때 오늘, 그리고 일용, 날 일자죠. 오늘 하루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우리에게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먹고도 충분한 넉넉한 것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양식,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이 생각한 충분하고 넉넉한 일용할 양식의 그 크기하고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일용할 양식의 크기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꾸 내가 먹고 쓰고 남도록 했어, 통장에 쌓아놓고 집, 집을 더 크게 만들고 더 좋은 차를 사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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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욕심을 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심을 알기 때문에 오늘 일용할 양식만 하나님께 구하고 살아도 행복하다는 것을 뭘로 가르쳐 주셨냐면 바로 광야 생활할 만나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 만나는 아침마다 가서 거두는데 그것이 아무리 많이 거두어도 내일까지 가지 않아요. 썩어 없어져요. 적게 거두어도 부족함이 없대요. 왜? 옆에 있는 사람이 또 나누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가 필요한 것으로 매일매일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는 그 훈련을 하나님이 만나 하늘에서 내려주는 음식 가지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을 훈련시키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 할 때 오늘 일용할 이 기도의 내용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느냐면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생명을 가지고 사는 오늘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최선을 다하며 살면 하나님이 또 내일 우리에게 필요한 하루를 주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채워주신다는 믿음으로 살아라 하는 것이 오늘 일용할 오늘이라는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만나에 대한 하나님 말씀 읽어볼까요? 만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니라. 일용한 것을 날마다 살 수 있는 우리 디모데 모든 친구 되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기도의 세 번째 부분은 우리에게라는 말씀이에요. 지난주에 하나님 나라 위한 기도에서도 이 말씀을 가르쳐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거룩하게 해주시고 주기도의 모든 기도의 내용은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어떤 뜻일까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모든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주시는, 나 혼자 공부 잘해서 성공하라고 주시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이 직업을 가지고 멋지게 살아라고 주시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이 하나님 말씀을 받고 은혜 받고 끝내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야. 누구에게 주시는 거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공평하게 일용할 양식을 줄 것 같으면 그 만나처럼 똑같이 줄 것 같은데 똑같이 주는 주지를 않아요. 어떤 사람은 뭔가 더 많이 받고 어떤 사람은 좀 더 작게 받아요. 어떤 사람은 공부를 더 잘하고 어떤 사람은 좀 더 부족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몸이 더 건강하고 어떤 사람은 몸이 더 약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예수를 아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몰라요. 공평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이 우리라는 단어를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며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참여시키셔서 우리 손과 우리 발로 우리 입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일용할 양식을 다른 사람과 나누며 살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거는 뭔가 공평한 것 같지 않지만 그것이 우리 손과 발을 통해서 나누어질 때 공평하게 된다는 것을 경험하는, 이 평화라는 한자말이 있는데 평평할 평자죠. 공평하다는 뜻이에요. 세상이 공평하면 평화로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이 공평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화, 화, 화가 뭘까요? 앞에는 벼화자고 뒤에는 입구자예요. 입이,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 공평하게 들어가면 세상이 평화로워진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알까요? 세상에서 많은 사람이 더 많이 가지려고 욕심 부리고 탐욕 부리고 그걸로 인해서 다툼이 생기고 시기가 생기고 질투가 생기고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세상에는 많이 먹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굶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공해서 떵떵거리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힘들고 외롭고 괴로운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양과 염소 비유에서 오른편에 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읽어볼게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양과 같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서 만난 적 없는데요. 직접 뵌 적은 없는데요. 언제 우리가 예수님께 먹을 거 드리고 마시게 하고 찾아뵀습니까? 그때 예수님 말씀하셔요. 너희 이웃 중에 주린 사람, 목마른 사람, 나그네 된 사람, 헐벗은 사람, 옥에 갇힌 사람들에게 했던 그 작은 나눔이 바로 누구에게 한 것이다? 나에게 한 것이다. 자, 오늘 말씀 처음 시작할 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라는 기도 가운데 어떤 질문이 있다 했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요? 먹을 거, 마실 거, 살집, 필요한 모든 생활용품, 우리 살아가는 몸을 위해서 필요한 것, 그리고 우리의 정신이 보람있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하늘나라 양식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필요한 말씀, 그 모든 것들이 이 양식에 포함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누가 주신다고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했고요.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을 일용할 양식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충분한 것을 주시는데 그것 가지고 나 혼자 행복하게 배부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에 있는 부족한 사람들, 모자라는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그렇게 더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줬어요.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한 번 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아멘.